자, 자. <laughs> 짱돌이 나와. 짱돌아, 점프, 점프, 점프. <laughs> 점프. 짱돌, 짱돌이 점프. 짱돌아, 한번 보여줘. 짱돌아, 오랜만에 보여줘. 짱돌아, 보여줘. 짱돌, 빨리 나와. 짱돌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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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짱돌 나와. 짱돌아, 짱돌이, 마마, 마마, 맛있는 거. 빨리 와, 빨리, 빨리. 짱돌이, 짱돌아, 얼른 맛있는 거. 짱돌아, 빨리, 빨리. 그렇지. 빨리 나와. 맛있는 거, 맘마, 맘마. 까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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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까. 폼딱, 점프. 짱돌이 점프, 점프. 짱돌아, 그렇지. 자, 할 수 있어, 짱돌이. 점프. 그래, 한다. 짱돌이 점프 보여줘. 짱돌아, 점프. 점프 보여줘. 자, 온다. 자, 짱돌아. 자, 점프 한 번 더. 자, 짱돌아, 맘마. 자, 먹어. 빨리 와. 자, 자, 뛰어. 짱돌 뛰어. 할 수 있어. 짱돌 할 수 있어. 이리 와. 짱돌아, 빨리. 자, 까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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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까. 응, 응, 반응했어. 하품할 때가 아니야. <laughs> 나와.
아저씨, 아저씨.
다 먹어볼래? 아, 달봉 눈 떴다. 달봉 좀 보여줘. 아, 이게 얼마 만에 떴어, 이게. 자, 그래, 그래. 통이 뛰어. 통이 할 수 있어. 우리 통이 뛸 수 있어. 빨리 뛰어. <laughs> 아유, 귀여워. 아유, 귀여워. 응? 달봉이 귀여운 거 봐. 아, 달봉이 귀여워. 히히히히히. 달봉아. 아이고, 눈 뜨니까 너무 이쁘다, 우리 달봉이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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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짱돌아.
너무 많이 좋아졌다, 우리 날봉이. 짱돌아, 이건 뛰어넘을 수 있잖아. 자, 자. 이야, 대박이 실망. 대박이한테 실망. 뛰어넘어 보세요. <laughs> 대박, 세상 이걸 못 넘어. 창피하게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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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피스러워. 망신, 망신, 개망신, 개망신, 지금. 개망신이 아니라 낭망신, 낭망신. 어떻게 이걸 못 넘을 수가 있어. 대박아. 이럴 순 없어. 자. 쉬. 그래, 그래. 뛰어. <laughs> 대박이. 점프! 점프! <laughs> 배드민턴 아니? 배드민턴에 <laughs> 지금. 엄마! <laughs>